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3장에서 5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 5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에서 5장의 내용은 이스라엘이 각기 제 소견대로 행할 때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무엘을 부르시는 장면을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을 통치하시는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3장은 엘리 집안의 몰락과 함께 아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록이 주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부르시나 사무엘은 깨닫지 못하다가 엘리 제사장의 조언으로 말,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말로 하나님과 대화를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이스라엘을 향하신 놀라운 계획 그리고 엘리 가문을 향한 심판의 계획들을 알리시게 되죠그첫 번째가 엘리 가문의 몰락입니다. 사무엘상 2장의 기록을 통하여 엘리의 두 아들 홈니와 비나스가 제사장으로서 여호와의 성소에서와 밖에서 행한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죄악된 일인지는 일인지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사무엘에게 엘리 가문의 몰락과 심판의 내용을 알리시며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새로운 선지자로 세우실 계획을 알리게 되시죠. 이어 사장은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블레셋과의 전투에 나가는 이스라엘의 기록이 나오게 됩니다. 3장의 후반부에 보시면 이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에게 나아가 본인은 듣지 못하는 그 계획들을 물어보게 됩니다. 그때에 엘리 제사장이 이때까지 행한 자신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행해질 것을 겸허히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의 법궤를 가지고 나가는 블레셋과의 전투. 여러분 승리하였을까요? 어. 12장의 기록을 통해 볼때 그리고 우리가 함께 보았던 사사기의 기록을 통해 볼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하나님의 권위의 상징인 법궤를 그들의 승리를 위한 매개체로만 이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전세에서 밀리자 하나님을 법궤를 가지고 나가면 승리할 것이라는 단순한 생각을 가지고 나아갔던 것이 그들의 패망 요인이었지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따르지도 않는 이 백성. 하나님의 법궤를 어떻게 사용하였던 것입니까? 그저 승리의 수단으로만 사용하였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패하게 되며 하나님의 임쟁의 상징이 법궤를 빼앗기게 되고 전쟁에 함께 참여하였던 홈니와 비누아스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신이 디디고 있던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목이 부러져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결과가 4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과 그 가문의 몰락이 어찌하여 이렇게 되었는가 이스라엘 백성이 타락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을 떠났음을 방치하여 둔 죄와 그 아들들의 타락을 반간한 죄를 하나님께서 엘리 가문에게 물으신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패배는 무엇입니까? 요와를 온전히 섬기지 않는 당신의 백성을 스스로 떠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지막 절을 보시게 되면 이가봇이라는 이 아들이 태어나게 되죠. 영광이 떠났음을 말씀은 기록합니다. 이어서 5장입니다. 이스라엘의 법궤를 빼앗김이 하나님께서 스스로 행하신 일임을 나타내시죠. 이스라엘에게 승리한 블레셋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를 자신들이 섬기는 다곤 신 앞에 두게 됩니다. 왜 이러한 행동을 하였을까요? 당시 이 유대 고대 전쟁기 고대 근동의 전쟁기를 살펴보게 되면 신과 신의 싸움이라는 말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처럼 블레셋이 섬기는 다곤 신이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와를 이겼다. 여호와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갖다 놓은 것이죠. 그러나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첫째 날은 다곤 신이 여호와의 법궤 앞에 엎드려져 있습니다. 블랙셋 사람들은 시, 생각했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 아스도 지방, 아이, 우연히 일어난 일이겠지. 다시 다곤신을 세웁니다. 그러나 그 이튿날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곤신의 머리가 방바닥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몸 부분만 남아있었다라고 말씀은 기록합니다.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다곤을 섬기는 제사장들과 신전의 들어가 예배하는 모든 자들이 출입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은 기록하죠. 또한 여호와의 손이 독한 종기를 재앙으로 그곳을 치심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그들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을 친다라고 고백해 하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이 이방 블레셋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스스로 높임을 받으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이어서 아스도에서 가드 지방으로 옮겨갈 때도 그리고 에그론 지방에 옮겨갈 때도 그곳에 독한 종기 또한 스스로 서로가 분란케 함으로 왜 우리에게 재앙을 내미느냐 분란케 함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을 드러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이온 땅의 주인이 되시며 하나님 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록하고 있으십니다. 누구 앞에서입니까? 당신의 당신을 없신 여기며 섬기지 않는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과 우리의 신이 이겼다고 하며 하나님의 괴를 함부로 다룬 블레셋 앞에 그들의 입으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기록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받으시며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살아 계심을 보이시고 또한 영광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3장 10절의 후반부에 말씀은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고백했던 고백입니다. 말씀 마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오직 여호와의 계명을 듣고 준행하며 살아가는 삶. 그대로 지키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것에서 시작되어 나아가야 함을 말씀은 우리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살아가는 동상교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살펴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 엘리의 모습, 홈니와 비나스의 모습 가운데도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앞에 당한 모든 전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승리의 도구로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온전히 듣고 청정하는 자를 내가 존귀히 여기리라. 오늘도 그 여호와의 말씀을 존귀히 여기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3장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괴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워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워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 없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니라 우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말씀 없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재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잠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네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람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부엘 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제4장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베넷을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베에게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괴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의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괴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홈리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괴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괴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침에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치면 어찌 됩니냐 하다가 여호와의 괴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진신들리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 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괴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홈리와 피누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럴 때는 엘리가 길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괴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림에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9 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홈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괴는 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괴를 말할 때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지 40년이었더라. 그의 며느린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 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괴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보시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괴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괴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제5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괴를 빼앗아가지고 에베네살에서부터 아스도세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괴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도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괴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적 다곤이 여호와의 괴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도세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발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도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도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아스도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괴를 어찌하랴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힘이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괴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괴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한 종기로 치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